이번 시간에는 포톤 장착하는 과정 보여드리겠습니다. 포톤, CYC 포톤. 저번에 소개해드린 그 언박싱 영상에 이어서 장착 영상인데요. 예, 조그만 모터지만 최대 천이백 와트, 천백, 뭐 세팅하기에 나름인데 천백 와트, 뭐 천이백 와트. 근데 천이백을 계속 쓰면 좀 불안하고 천 와트 이하로 쓰시는 게 안정적이죠. 어, 정격으로는 한 육백오십 와트나 뭐 칠백 와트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박스를 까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 한 박스가 두 개로 돼 있어요. 하나의 박스를 보면 요 본체가 들어있고 나머지 박스에는 체인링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전거에 장착하기 전에 체인링을 먼저 결합을 해야 돼요. 여기 이 컵을 풀고 체인링을 요 홈에 맞춰 가지고 끼워줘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아까 푼 커버를 다시 꽂아줍니다. 이거는 오른 나사니까 헷갈릴 게 없겠죠. 자, 이게 손으로 하기에는 한계가 있어요. 근데 구멍이 이렇게 다섯 개 있는데 이 구멍에 공구를 넣어서 돌리는데 전용 공구가 박스에 같이 들어 있습니다. 요거예요. 이렇게 하면 벌어집니다. 여기 두 개의 뾰족한 부분이 있어서 요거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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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돌려서 꽉 조여주면 돼요. 여기 뭐 사십에서 오십 뉴턴이라고 써 있는데 그럼 굉장히 센 거거든요. 근데 손으로 돌려가지고는 그렇게 조일 수는 없어요. 근데 이것이 모터가 작동하면 작동할수록 잠기는 방향으로 힘을 쓰기 때문에 손으로 그냥 어느 정도만 잠겨놔도 별 문제는 없더라고요. 그래도 손으로 돌릴 수 있는 최대한까지 잠가 놓습니다. 이라차차차. 이제 자전거 쪽으로 갑시다. 자, 포톤 모터를 장착할 교보재, 티탄 프레임에 좀 값비싸게 생긴 자전거예요. 근데 요즘엔 티탄이 하도 많아져서. 자, 이 모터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넣은 다음에 또 왼쪽에서 꽉 잠가서 위로 딱 올려 붙이면 되는데, 매번 말씀드리지만 요 비비쉘 폭이 여러 가지가 있죠. 이 가운데 구멍 지름도 규격이 몇 가지 있고. 자, 이번에도 측정을 해봅시다.
이것은 육십팔 점 오, 그러니까 육십팔 밀리미터 비비예요. 육십팔, 칠십삼, 팔십삼 이렇게 있고, 또 피에프 구십이라는 구십이 밀리미터짜리도 있고, 팻바이크는 백 밀리미터, 뭐 백이십 밀리미터 이렇게 있죠. 얘는 육십팔 밀리미터니까 이 포톤도, 아이고, 이 포톤도 CYC 프로나 스텔스와 마찬가지로 팔십삼 밀리미터까지 할 수 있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구십이 밀리미터, 백 밀리미터 용 모터가 있고, 백이십은 있든가 없든가 하여간 그거 넘어가시고, 백이십짜리 얘기를 쓸 일이 없으니까. 그래서 얘는 이제 팔십삼까지 되는 모터인데, 칠십삼짜리나 육십팔짜리는 스페이스 링 세 개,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꼽느냐, 뭐 세 개를 꼽느냐, 이거 기억하시죠? 육십팔 밀리미터짜리는 세 개를 꽂아줘야 돼요. 자, 요렇게 스페이스 링이 세 가지가 있어요. 삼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, 칠 밀리미터. 이걸 세 개 다 하면 십오 밀리미터가 되고, 또 가장 두꺼운 것과 가장 얇은 거 두 개 하면 십 밀리미터. 그래서 팔십삼 빼기 십 하면 칠십삼, 팔십삼 빼기 십오 하면 육십팔이 되는 거죠. 네, 체인 라인이 잘 나오기 위해서 보통 세 개를 넣을 때는 오른쪽에 제일 얇은 걸 넣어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는데, 왼쪽에는 이제 요 두 개를 넣고, 근데 경우에 따라서 음, 이게 뭐 더 들어갈 수도 있다. 어? 더 들어갈 수도 있, 있으면서 더 들어가면 체인 라인이 더 잘 나올 것 같아. 그러면 왼쪽에 세 개를 다 꽂아도 상관없어요. 또는 요 부분이 여기 chainstay와 부딪혀서 문제가 된다. 그러면은 뭐 오른쪽에다가 오 밀리미터를 넣고, 네, 오른쪽에 오 밀리미터를 넣고 나머지 두 개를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좀 더 뺄 수도 있고. 그리고 저희는 이제 미세 조정을 위해서 요거가 이제 직경은 똑같으면서 두께가 영 점 오, 일, 이 밀리미터짜리 그런 것도 있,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네, 미세 조정 세팅까지도 가능합니다. 네, 일반적으로는 뭐 세 개로 다 하면 돼요. 일단 아무것도 안, 상, 안 꽂은 상태에서 딱 넣어 보시고, 넣어보고, 어, 이제 이 프레임에 안 닿아요. 프레임에 안 닿으면서 체인 라인이 어떻게 나오는지 뒤에서 한번 보는 거예요. 뒤에서 봐서, 어, 아, 이거는 오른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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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거는 오른쪽에다가 굳이 얘를 넣을 필요 없이 그냥 왼쪽에다 다 세 개를 다 때려 넣는 게 체인 라인도 잘 나오고 아무 문제도 없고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세 개를 전부 다 왼쪽에 넣는 걸로 작업을 할게요. 항상 이런 건 아니에요. 상황에 따라서 요 얇은 거를 오른쪽에 넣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가조립을 한번 해볼게요. 원래 작업할 때는 가조립 같은 거 안 하는데 그냥 여러분한테 설명드리려고.
자, 요런 구조물이 있습니다. 이 구조물을 좀 가까이서 볼까요? 뒤에 배경이 좀 지저분하죠? 저희 샵이 맨날 그래요. 정신이 없어서 이해를 부탁드립니다. 자, 요렇게 하고 요거 세 개가 여기 들어가고 또 요게 있고, 그다음 왼쪽 비비를 이렇게 집어넣어서 네, 요렇게 잠가주는 거예요. 끝까지 한번 잠가 볼게요. 빠른 화면으로 큐! 아, 됐죠? 더 꽉 조이면 이제 안 움직이는데 지금은 가조립이니까 이렇게 해서 위로 딱 올려 붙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여기가 불안해. 여기를 고정시켜주는 장치가 또 있습니다. 예, 기다란 볼트 두 개와 요상하게 생긴 이런 이름이, 하여간 이름이 뭐 붙이기가 애매한데, 아, 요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두 개를 요렇게, 일반적으로는 두 개를 넣으면 딱 맞아요. 그리고 얘를 넣어서 꽉 조여주면 안정적으로 고정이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조립이 된다라는 걸 보여드렸고, 제 본조립을 해보겠습니다. 프로와 스텔스에서 했던 것처럼 여기다가 맞물리는 부분에 그리스를 발랐어요. 이렇게 넣어주시고, 또 얘네들 사이사이에도 그리스를 발라서 넣습니다. 자, 이렇게 그리스를 곳곳에 발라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고정을 하는 거예요. 여기 왼쪽 비비컵에도 이렇게 발라주는데, CYC 프로와 스텔스에 했던 것처럼 요 부분, 요 부분에 이 부분이 풀려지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록타이트를 살짝만 발라줍니다. 너무 많이 쳐바를 필요는 없어요. 그러면 나중에 괜히 빼기나 힘들어. 이 정도만 발라서 이렇게 하고 손으로 잘 맞춰서 살살살살 돌려줘요. 지금은 꽉 채우는 거 아니에요. 손으로 돌릴 수 있을 정도만 적당히. 그리고 나서 아, 카메라를 좀만 내립시다. 네. 아까 보여드렸던 요 어댑, 어댑터라 그러는 건지 뭔지 제가 요거 이렇게 하고, 이번에도 역시 록타이트 살짝 발라서, 아이고 씨, 삼 밀리미터 육각렌치로 고정. 왜 이렇게 뻑뻑해? 어, 이거 뭔가 이상한데. 너무 뻑뻑해요. 너무 뻑뻑할 때는 그냥 막 조지는 거 아닙니다. 여기가 고정이 너무 많이 돼서 그런 것 같아요. 네, 이걸 풀어놓고 여기가 유격이 있으면 다시 고정을 해봅시다. 그렇지. 예, 수월하게, 네, 잘 들어가요. 부드럽게. 네. 그러니까 뭔가 이상할 때는 그 힘줘서 무리하게 하면 안 돼. 여기도 지금은 꽉 조이지 말고 어느 정도만. 자, 그리고 카메라 각도를 좀 바꿀게요. 요 부분, 요 부분 이렇게 돼서 그 비닐봉투에 보면 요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이, 이게 뭐냐 하고 제조사 개발팀에 물어보니까 얘를 뭐 부딪히지, 부딪히는데 뭐 충격받지 않게 뭐 이렇게 하라는 건데, 근데 이거는 뭐 어떻게 고정을 하는지 모르겠더라고. 그래서 이거를 쓰지 않고 굳이 저거를 쓰지 않아도 이걸 좀 깨끗이 닦은 다음에 요런 스폰지 테이프 이 오 밀리미터 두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굳이 꼭 요걸 안 써도 뭔가를 하나 넣어주면 돼요. 이거 아예 안 넣어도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해. 그래도 금속과 금속끼리 서로 맞닿으면은 왠지 찝찝하니까 여기다가 맞닿는 부분에다가 요거를 붙여줄게요. 그렇죠. 이렇게 딱 되게. 이런 다음에 여기를 이제 본격적으로 단단하게 조이는 거예요. 여기를 아주 단단하게. 얘가 풀어지면 안 되니까. 여러분들 바팡모터 작업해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거 막 오래 쓰다 보면 계속 풀리잖아요. 그래서 막 아주 미련할 정도로 프레임이 막 자국이 푹푹 날 정도로 꽉 조이는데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돼요, 얘는. 그냥 망치로 톡톡톡 두들겨서 예, 요 정도. 이 정도만 하면 절대 풀리지 않더라고요, 얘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밑에 있는 볼트 두 개 꽉 조여주시고, 이제 기본적인 모터 고정은 끝났어요. 이 영상을 지금 옆에서 누군가 계속 보고 있어요. 이해가 잘 됩니까? 대답을 해야지. <laughs> 어, 이해가 잘 된답니다. 여러분들도 이해가 가시죠?
자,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스핀들, 축, 비비 축이라 그러는, 스핀들이라 그러는 거. 요거, 요거 매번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, 영상을 이것저것 다 보면 괜찮지만 뭐 한두 개만 보고 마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영상마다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. 이렇게 생겼는데 이 부분, 요 우둘두둘한 게 있는 부분이 오른쪽이에요. 이게 왼쪽이고, 저기서 이렇게 꽂아 놓으면 돼. 근데 이 부분, 툭 튀어나온 부분 있죠? 테두리. 이게 아이시스라는 crankset 규격인데, 이렇게 해서 여기 볼트 넣어가지고 꽉 조이면 요 턱까지만, 턱이 닿는 부분까지만 crank arm이 들어가요. 근데 반대편은 그게 없어요. 그래서 반대편에 무턱대고 막 조이다 보면 그거 이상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랍니다. 그래서 이따가 여기다가 이제 그 요 턱, 이쪽 턱에 딱 맞는 그 위치까지만 스페이스 와셔를 넣어서 더 이상 들어가지 않게 잡, 막아주는 역할의 구조물을 집어넣어야 됩니다. 일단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, 예, 저 이빨이 잘 맞게 손으로는 못 넣고 망치로, 플라스틱이나 고무망치로 톡톡톡 넣었습니다. 그러면 이게 이렇게 손으로 돌렸을 때 돌아가야 돼요. 앞으로는 체인 링까지 같이 돌고, 뒤로는 얘 혼자 돌고, 이게 정상이에요. 자, 그러면 왼쪽 튀어나온 부분을 정리를 해야겠죠? 비닐봉투에 보면 이런 와셔들이 막 있어요. 우리 요 고정장치하고. 그러면 요거를 넣고 얘네들도 넣어서 이제 고정을 하는 건데, 아까 설명드린 그 턱, 턱, 그 crank arm이 더 들어가지 않게 막아주는 거기까지 얘네들을 이용해서 채워야 되거든요. 네, 이것만 채우면 너무 부족하니까 일단 얘를 안에 넣어놓고 그렇게 하고, 어, 그렇게 하고 스페이스 와셔로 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거 집어넣을 때는 나사산 잘 보시고, 나사산이 좀 없는 부분이 안쪽으로 되게, 끝까지 있는 게 바깥쪽으로 되게, 이렇게 해서 돌려 잠그는데, 이거는 너무 꽉 조이지 말고 그냥 손으로 적당히 살짝만, 얘가 뒤로 잘 돌아가야 되거든요. 너무 꽉 조이면 뻑뻑하게 돼요. 그러면 안 돼. 자, 이 정도 적당히 한 다음에 요거를 조여줘요. 옆에 있는 볼트. 이걸 조여주면 얘는 그 자리에 딱 있어요. 절대 풀어지지도 않아. 풀어지지도 않고 더 이상 들어가지도 않고 그 자리에 있는 거죠.
아, 됐어. 그 다음에 요 턱을 잘 봐서 얘네들을 얼마나 집어넣어야 되냐. 지금 보니까 안 넣거나 얇은 거 하나 넣으면 딱 맞을 것 같은데. 어, 얇은 거 하나 넣으니까 딱 맞네요. 이 상태에서 crank arm을 고정해주면 됩니다. 이게 왼쪽이니까 L, left 써있는 거 넣고, 이 고정 볼트 록타이트가 처리되어 있는데 뭐 조금 더 얘는 풀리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그래서 끝까지 안 돌아갈 때까지. 이게 돌리는, 처음에 돌, 넣을 때 굉장히 뻑뻑한데 뻑뻑한 게 정상이에요. 그래야 안 풀리겠죠? 자, 반대편 오른쪽 거 R 써져 있는 것도 똑같은 방식으로 고정하면 되는데, 그거는 볼, 볼 필요 없으니까 고정했다 치고 속도 센서로 넘어갈게요. Crank arm 조립 마쳤고요. 이제 속도 센서, 속도 센서가 이렇게 돼서 오는데, 요쯤에 이제 장착을, 이게 이제 속도, 속도를 감지하는 센서고, 그 자석이, 자석을 바퀴 살에 달아가지고 스포크에 달아서 바퀴가 돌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스쳐가면 바퀴 돌아가는 횟수를 세서 이제 속도를 표시해 주는 건데, 아, 그리고 참 이 포톤과, 아, 그러니까 씨와이씨의 요즘 요번에 입고된 씨와이씨의 속도 센서에는 블루투스 칩이 들어가 있어요. 그 여기가 이제 핸드폰하고 무선으로 연결해서 통신을 주고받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일반적인 속도계는 이 핀이 세 개인데 얘는 일곱, 일곱 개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자석을 붙여야 되는데, 일반적인 스포크에는 요런, 요런 자석을 꽂으면 돼요. 근데 납작한 스포크 있잖아요. 그런 거는 얘를 달 수가 없어. 그래서 그 cat eye 속도계, 아, 뭐 다른, 아, cat eye 속도계에 사용되는 자석, 그런 특별한 자석을 꽂아야 되는데, 이 CYC 모터는 특이하게도 이 N극, S극 극성을 탑니다. 그래서 요게 극성을 이렇게 타면, 어, 만약에 이거랑 다른 극을 여기다 달았다 그러면 속도 sensing이 안 돼요. 이렇게 가까이 대보고 얘랑 서로 밀어내는 거, 같은 극의 자석을 붙여줘야 됩니다. 여기는 일반적인 동그란 스포크니까 이 자석을 쓰면 되죠. 자, 이 밸브가 있는 정반대쪽에다가, 이왕이면 무게 배분이 조금이라도 맞으면 좋으니까 이렇게 해서 얘를 하고, 또 하나 주의할 게 여기 이 볼트를 풀면, 볼트를 풀면 이 간격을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좀 멀리 가, 갈 수도 있고 가까이 갈 수도 있고. 근데 지금 이건 이 자전거는 이 간격이 좀 좁은 편이라 다 집어넣어도 안 돼요. 자석이랑 막 부딪혀. 이럴 때는 간단합니다. 그냥 과감하게 이 다리를 좀 잘라내세요. 이렇게 하면 더 많이 들어가니까. 그리고 다시 해보는 거예요. 음, 그러면 딱 적당히 할 수가 있어. 그리고 얘가 풀어나, 풀어지지 않게 다시 이 볼트를 조여주시고요. 얘가 더러울 때는 한번 닦아주래요. 옆에 있는 우리 후계자가 그럽니다. 자, 닦아주고 양면 테이프 붙여왔어요. 양면 테이프를 여기다가 이렇게 딱 수직 수평이 맞게끔 이렇게 하고, 자석 위치도 좀 조정을 해줘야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케이블 타이, 중간 사이즈 케이블 타이 두 개로 이렇게 하나씩 바짝 당겨서 풀어지지 않게 자리를 잘 잡아주시고, 그리고 자석을 이 속도 센서의 가운데를 딱 스쳐 지나가게끔 자리를 잡아줍니다. 됐어. 이제 자리 잡았으면 일자 드라이버로 단단히 고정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를 어떻게 연결해서 잘 정리를 할 건지 생각을 해가지고 뭐 나중에 할까요? 어, 어떻게 하나 하면 잘 고정이 되고 바퀴하고도 부딪히지 않을까. 또 풀샥의 경우에는 이 뒤 링크가 움직여도 끊어지지 않고 당겨지지 않고 잘 될까 고민을 해보는 거예요. 어, 나중에 정리를 해야겠다. 나머지 케이블도 다 된 다음에. 그리고 이제 또 두 개가 있는데, 요거는 보시다시피 엑스티 구십 단자로 된 이 배터리 입력 단자요. 그리고 얘는 핸들바로 가서 디스플레이와 스로틀로 연결되는 굵은 단자입니다. 자, 음, 요거를 먼저 연결해 볼게요. 이렇게 딱 꽂아서 딱, 딱 들어가야 돼요. 자, CYC 스텔스하고 프로는 단자가 좀 바뀌었던데 그건 좀 헐렁해가지고 분명히 꼽혔는지 확실히 알, 알 수 있어요. 근데 얘는 이 젠투에 쓰던 그 단자네. 여기 선이 있는데 그까지만 딱 되면 마치 잘 들어간 것 같아요. 근데 아니야. 요 끝에 선 한 번 더 넣어서 빡 하고, 네, 요런 느낌이 나야 제대로 연결이 된 겁니다. 근데 혹시라도 빠지거나 이렇게 올려놨을 때 빗물이 스며들까봐 저희가 최근부터는 이 전기 테이프를 감아주고 있어요. 자, 전기 테이프를 이렇게 바짝 당겨가면서 이렇게 하고 핸들바로 가고, 또 이제 여기 이분은 이 다운 튜브 아래에다가 길다란 십오 암페어짜리 배터리 장착하기로 했거든요. 그리고 핸들바 이제 정리하고 이것저것 다 한 다음에 완성된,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나머지 작업은 뭐 별로 어려울 거 없으니까. 아, 저쪽에 체인링만 잠깐 설명드릴게요. 이 체인링이 아니라 정확하게는 derailleur. Derailleur가 이제 앞에 체인링이 한 장으로 바뀌면서 필요가 없어지잖아요. 필요가 없어지는데 필요 없다고 떼내는 것보다는 이거를 정-, 적당하게 잘 고정을 시켜서 체인 이탈 방지, 체인 가드 역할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 L 볼트, low, low L, 그러니까 저단 한 개 나사 이거를 빼내고 좀 긴 거로 바꿔요. 이렇게. 이거는 포톤뿐만이 아니라 저희는 뭐 바팡이든 CYC 프로든 스텔스든 작업할 때 항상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이게 뭐 정 안 맞을 때는 어쩔 수 없지만 조정이 가능한 거면 derailleur를 버리지 말고 이렇게 활용을 하면 좋습니다. 산에서 또는 뭐 울퉁불퉁한 비포장에서 오돌도돌 막 체인이 털렸을 때 그 빠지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. 그러면 앞변속기와 변속선이 없더라도 얘는 그대로 고정이 돼서 제 역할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지금 이 변속선 뜯어냈어요. 뜯어내도 한 개 나사로 고-, 고정을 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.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. 그러면 그냥 제거해 버리던가 한 개 나사의 역할이 뭔가 한번 조사를 해보세요.
카메라 각도로 잘 보이게끔 해볼까요? 음, 좀 다르게 생긴 것도 있는데 하여간 역할은 똑같아요. H하고 L. 그걸 해서 지금 제일 고단으로 옮기면 바깥으로 바깥으로 이렇게 옮겨놓고 요 부분에 닿지 않도록 조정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더 이상 나오지도 않도록 얘를 또 꽉 조여줘. 자, 그 다음에 뒤 sprocket의 제일 큰 기어, 저단이죠. 글로 옮겨보는 겁니다. 음, 여기 살짝 닿죠. 살짝 닿는 것도 기분 나쁘다. 뭐 닿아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. 그러면 더 풀어서 안으로 더 넣어주고, 이거, 이걸 이 자체를 풀어서 위아래로 조정을 하던가 뭐 왔다 갔다 하던가 그렇게 해서 완벽하게 세팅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까지 안 해도 이 정도만 해도 돼요. 최저단은 잘 안 쓰니까. 그리고 고단으로 갔을 때 음, 드레일러에 닿지만 않으면 돼요. 됐어. 이 정도면. 조금만 더 잠가야겠다. 이렇게 하면은 베스트 세팅이 된 겁니다. 얘는 그냥 딱 움직이지 않고 이대로 있는 거예요. 자, 그럼 나머지 작업 전부 다 해서 완성된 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.
티타늄 프레임에 CYC 포톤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. 아주 조그만 모터예요. 모터는 조그맣고 배터리는 길다란 걸 down tube 아래에 장착했습니다. 앞샥이 다 들어가도 닿지는 않더라고요. 반대편 이 체인링이 안쪽으로 꺾어져 있기 때문에 체인 라인도 아주 가운데로 딱 나와서 변속 트러블이 전혀 없습니다. 참고로 이 체인링은 삼십팔 티인데요. 이외에 삼십사 티와 오십 티도 옵션으로 장착 가능합니다. 핸들바에는 계기판 가운데 달았고 스로틀은 왼쪽에, 오른쪽에는 자리가 없었어요. 괜찮죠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